2024년 4월 8일 업데이트된 전기전 산업분석 리포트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으로는 유리기판은 무엇이 다를까이며 첫 번째로 반도체 기판 소재의 변화와 고민입니다. 반도체 기판 소재는 15에서 20년 주기로 변화하며 lead frame, 세라믹 소재, 유기기판 순으로 주로 사용. 유기기판의 한계에 직면하면서 실리콘 interposer가 해결책이 되었으나 가격 문제 존재. 기판 소재의 변화는 트랜지스터 집적도 향상, 더 많은 시그널 처리의 필요성, 입출력 단자 라우팅, 전송률 증가와 관련. 2030년 전후에는 유리기판 도입이 전망됨. 현재의 유기기판은 미세회로 및 대면적화 한계에 부딪혀 있음. 두 번째로 유리기판과 유기기판의 장단점 비교 및 LCD와 같은 구현 가능입니다. 유리기판은 크기가 크고 회로가 미세하며 가격이 저렴하여 실리콘 interposer 대비 좋은 대안이다. 유리기판은 기존 유기 소재 대비 강도와 탄성이 높아 면적이 넓어져도 휘지 않으며 WARPAGE 문제를 해결한다. 평탄도가 높아 초점 심도가 높아 미세한 회로를 구현 가능하며 전기적 신호 감쇄와 발열을 줄여 전력 효율을 높인다. 표면 조도가 낮다. 이는 유기기판에 비해 표면이 더 매끄럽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면 전기적 감쇄와 발열이 덜하여 전력 효율이 높아진다. 세 번째로는 유리기판 기술적 고려사항 및 TGV 형성 방법입니다. 유리기판 도입은 전력 효율 50% 향상 가능하며 TGV 구멍 형성, 전도성 소재 충진, 내충격성 연구 등 기술적 고려사항 존재. 기존 유기재료 대비 어려운 TGV 구멍 형성은 레이저, HF etching, PNL 가공 기술이 제시되며 전도성 소재 충진은 어렵다. 유리의 투명성으로 인한 optical 검사 시 제약, 내충격성 고려하여 회로층 적정 쌓임 연구가 필요하다. 유리기판 적용은 기술적 변화와 연구를 통해 성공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네 번째로는 반도체 가공에서의 어려움과 해결입니다. 회로층 간 연결이 어렵고 20원 미만의 ABF 수지 정밀 가공 어려움. 방향성과 기술력 중요, 공정 장비 교체 및 유리 소재 신뢰 검증 필요. 대량 양산을 위한 표준화와 불확실한 수율, 고도화로 수율 향상되면 비싼 가격으로 충분한 이익 가능. 고객사는 높은 판가에도 수익 보전을 원하며 FCBGA 수율은 30% 내외. 다섯 번째, 반도체 산업의 유리기판 도입 추세에 대한 전망입니다. 최근 인텔, AMD 등 주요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유리기판 도입을 검토하며 긍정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반도체 업체들이 26에서 27년 이후 유리기판 도입을 계획하고 있어 관련 공급망의 영향성 파악이 일찍이 이뤄지고 있으며 이에 따른 뉴스에 따른 주가 변동성도 고려될 수 있다. 반도체 산업의 성장과 관련해 유리기판 도입의 새로운 방향성과 함께 기판 소재 변화에 대한 주목이 필요하다. 삼성전기와 LG이노텍은 각각 2026년 양산을 계획 중이며 소부장 업체들의 기술적 대응 또한 주목해야 한다. 본 영상은 원문 내용을 요약한 내용으로 자세한 내용은 원문 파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